탁구의 정석?
하허핑입니다. 하니 탁구의 기본 있잖아요.
네. 네.
기본이 뭘까요, 혹시?
포핸드, 쇼트, 커트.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어떻게 아셨습니까? 제가 알려주지도 않았는데.
기본이지 않습니까? 아, 저는 그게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맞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은 화커트, 백커트를 할 겁니다.
네. 네. 네.
솔직히 화, 쇼트, 커트 이것만 확실하게 잘 배우시면 충분하게 게임이 가능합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일단은 처음에는 화커트 먼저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여기 준비를 하잖아요.
네.
화커트 하실 때는 여기 미들선 있잖아요.
네.
다리가 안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왜? 이까지 넘어오면 여기가 비잖아요.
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한 이 정도.
네.
그 다음에 저희가 화커트 오면 공이 짧게 오잖아요.
네.
그럼 팔을 이렇게 앞에다가 많이 뻗으셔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손목을 뒤로 살짝만 빼보세요. 이게 손목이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 커트를 할 겁니다.
음,
그리고 커트했죠.
음,
제가 한 이 정도가 각이 한 몇 도 같아요, 아니.
40, 40도, 45도.
이게 사람마다 틀리면 뭐 40도 될 수 있고 45도가 될 수가 있어요.
네네. 네.
근데 보통 저희가 커트를 하면 탁구대 있잖아요.
네. 네.
최대한 낮게 커트를 하셔야 됩니다. 보세요.
네.
이런 식으로 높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
음,
준비하고 있다가 팔을 뻗어서 손목으로 커트 하시면 됩니다.
네.
커트. 지금 이렇게 커트 했잖아요.
네.
그리고 화커트는 솔직히 박자가 중요합니다. 화커트는 될 수 있으면 박자를 좀 빠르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공이 날라오잖아요. 하나, 둘 하면 이상합니다. 그래서 공이 날라오면 앞에 공이 날라오잖아요. 그럼 맞자마자 바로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네.
이런 식으로.
빨리.
자, 커트, 커트. 자, 이렇게 커트를 했잖아요.
네.
여기에서 두 발을 뛰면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네.
그냥 오른발만 왔다 갔다 하면 늦어요.
네.
그 커트를 하고 나서 두 발을 뛰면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네.
한이 한번 해보세요. 앞에 뻗어놓고 자르고, 또 앞에 뻗어놓고 자르고, 쭉. 자, 둘, 또 한이 낮게, 낮게 조금 더 낮게 가셔야죠. 그렇죠. 또, 자, 한 번 더요.
보세요.
네.
그리고 저희가 화커트 할 때도 커트가 낮게 올 때가 있고 조금 높을 때가 있잖아요.
네.
그럴 때는 높이 있잖아요. 높이를 조금 더 조절하시고 커트를 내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앞에 탁구대, 상대방 탁구대 공이 낮게 가요.
네.
커트볼이 좀 떴다고 해가지고 밑에 이렇게 커트를 하게 되면 뜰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공에 따라서 높이를 조절하시고 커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자, 그 다음에는 저희가 백커트를 할 겁니다. 백커트는 솔직히 박자는 의미가 없어요. 빨리 하든 늦게 하든 천천히 하든 상관이 없습니다. 자, 백커트도 당연히 오른발이 들어가야 되겠죠.
네.
보세요. 각도가 한 45도?
네.
예, 45도 유지하시고요. 그 다음에 될 수 있으면 라켓이 몸에서 있잖아요.
네.
미리 멀어져 있으면 안 돼요.
음.
보세요. 제가 지금 몸에서 멀어져 있잖아요. 내가 칠 수 있는 거는 이거밖에 안 돼요. 그럼 커트가 약해요. 그 처음에는 라켓이 몸 있잖아요.
네.
몸이 조금 가까이 붙여주는 게 좋아요.
음.
그 다음에 공이 날라오면 맞고, 날라오는 공 속도랑 내가 뻗어나가는 속도 있잖아요.
네.
이게 서로가 마찰이 돼야지 커트가 많이 먹어요.
네.
자, 커트. 자, 커트. 이것도 당연히 탁구대 최대한 낮은 지점으로 가셔야 됩니다. 커트 하실 때.
네.
자, 커트. 자, 지금 이렇게 커트를 했잖아요.
네.
저희가 지금 백에서 백으로 커트를 할 겁니다.
네.
근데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했죠. 지금 어때요? 이렇게 커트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떻게 보면. 제가 여기서 백으로 줘야 되니까 손목 있잖아요. 이 손목이 이쪽으로 해서 들어오시는 게 좋아요.
네.
그냥 이렇게 하는 것보다 손목을 치면서 약간 이렇게 했죠.
아, 펴지도록, 그치?
예. 여기서 공 옆에 부분 있죠.
네.
조금 이쪽으로 탁 해줘야지 백으로 확실히 들어갑니다.
네. 음.
자, 이것도 커트하고 두 발 뛰셔야 됩니다.
네.
커트 뛰고, 자, 한이 해보세요. 뛰고, 또, 자, 또, 자, 두 번 더요. 하나, 둘, 한 번 더. 한이 보세요.
네. 음.
그러니까 저희가 커트가 손목을 안 쓰고 이렇게 끊어서 하는 커트가 있고, 양쪽으로 이렇게 손목을 쓰면서 하는 커트가 있어요.
네. 네, 네. 음.
오늘 저희가 이제 손목 쓰는 커트를 할 겁니다, 한님.
네.
그리고 제가 앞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탁구의 기본은 화, 쇼트, 커트입니다.
네.
이 세 개만 잘해도 솔직히 게임은 충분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중요한 거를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님.
네.
자, 오늘도 한입 시범 보여야 됩니다.
네.
열심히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한 게 손목 펴는 거구나. 손목을 쓰는 거구나.
누나 저거 아닙니까?
그 위치 중요해요? 알겠어요.
이때까지 거기 있었어요,
아, 몰라, 기억 안 나. 잠깐만, 이거.